아, 힘들다. 이 자식들 사람 너무 막 굴리는다. 어. 아. 아, 아, 아. 아, 죽어라, 죽어라. 아, 내가 죽겠다. 이 자식아. 후아.
다음에 또 봐요.
가지고 왔군. 그럼 분석을 해볼 테니 쉬고 있게. 음, 이거 재미있군. 음. 아, 자네 왔나? 분석은 끝났네. 아무래도 안톤이 왔다는 그 마귀의 전기 같으이 천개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르더군. 폭발 가능성도 있어서 트럼비 발전소 내부에 찬 전기를 흡수할 장치를 만들고 있네. 그리고 지금 좀 틈이 나서 프로젝트도 함께 진행하던 참이지. 그러고 보니 전에 마그토늄을 모아 겐트로 보냈다며? 섭섭하이, 왜 나한테는 그 얘기를 하지 않았나? 나야말로 마그토늄이 부족해 제대로 연구를 못하고 있는데 말이지. 그러니까 다음에 마그토늄을 발견하면 꼭 나에게 가져와 주게. 어이쿠, 자네하고 이야기하느라 너무 오랜 시간을 끌 뻔했구만. 자, 준비는 됐네. 리벨에게 가세.
그래서
음, 대박. <laughs> 벌써 끝났어? 음, 리벨 아저씨.
뭐 달달한 거라도 가져왔습니까?
두 분이 함께 오셨군요. 준비가 끝난 겁니까? 파트리스가 자신이 만든 전기로 발전소를 터뜨릴 수도 있겠다고. 그래서 그 전기를 끌어모아 흡수할 장치를 만들었네. 이걸 곳곳에 설치하면 될 거야. 다행이군요. 그럼 저희가 장치를 설치할 테니 모험가님은 파트리스를 쓰러뜨리러 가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프로젝트는 거의 마무리 단계라니.
알았어. 파트리스, 어. 어, 어. 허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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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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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리스. 파트라시. 아, 음, 음.
재밌는 걸 보여주지.
아, 치사하게. 바로 스킬을 쓰다니. 아이?
짜릿하게.
음, 간단하지?
전율의 파트리스를 쓰러뜨려주셨군요. 훌륭합니다. 당황스럽긴 하지만 기술자들이 트롬베 발전소를 파괴했던 것이 유효했던 모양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란딘의 발전소뿐입니다. 모험가님의 활약 덕분에 병사들 사기도 높고 작전 진행도 순조롭습니다. 시원한 콜라가 땡기는 날이군요. 그란딘의 발전소를 지키고 있는 허무의 포만은 아주 강력합니다. 안톤의 수하 중에서도 최강이라 일컬어집니다. 조심하셔야 할 겁니다. 하지만 이쪽도 파견 갔던 비연이 돌아와 전력이 보강되었으니 도전해 볼만합니다. 비연, 모험가님께 인사드려라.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콘 뒤치다꺼리 하시느라 아주 고생이 많으시겠어요? 실력이 없어서 빠졌던 주제에 큰 소리야. 네가 단독 임무를 맡을 만큼 똑똑하지 않은 것뿐이야. 작전을 맡으려면 한 명만 가지고 안 되거든. 지는 얼마나 똑똑하다고. 나만 있으면 너 따윈 필요도 없거든. 이것들이 인사하라고 했다면 서로 보자마자 싸움질이냐? 제, 죄송합니다. 시, 시작하겠습니다. 모험가님, 승기를 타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적을 향해 모든 것을 퍼부을 때입니다. 어서 가시죠. 음, 허무의 포만 갑시다. 음, 이것도 트롤 또 하겠구만. 햇들, 햇들. 한 방에 콘, <laughs> 한 방에 나가 떨어졌다. <laughs>
다음에 또 봐요.
앞서 다녔던 요원들이 허무의 포만이 있는 곳까지 가지 못했다기에 단순히 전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이 짧았군요. 어제까지 적들처럼 제 힘만 믿고 날뛰는 놈일 거라 생각했는데 좀 다른 모양입니다. 어쩌면 제가 허무의 포만을 너무 얕잡아 봤던 것일지도. 하지만 이곳에서 멈춘다면 안톤을 쓰러뜨릴 날은 요원할 겁니다. 어떻게든 포만을 쓰러뜨릴 방법을 찾아야겠지요. 저희가 현장 조사를 할 테니 모험가님은 페러웨이님께 상황을 설명해 주십시오. 해결책을 찾아주실지도 모릅니다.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올게.
허허, 조심하시게나.
음, 그런 게 가로막고 있었구만. 그건 아마 일방적인 방법으로는 지나갈 수 없을 거야. 얼마 전이었다면 대응책을 고심했겠지만 전에 말했던 프로젝트가 진행된 지금은 아예 방법이 없는 건 아닐세. 다만 전에도 말했듯이 마그타륜이 필요하네. 리베르와 상의하여 구해와주게.
그렇습니까? 그럼 마그타늄은 저희가 조달하도록 하죠. 모험가님께서는 다른 임무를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루트로 그란딘의 발전소에 진입하려던 병사들이 발전소의 적을 감당하지 못하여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허무의 포만을 처치하려면 다방면으로 준비가 필요한 만큼 강력한 적의 방해를 최대한 줄여놓아야 합니다. 모험가님께서 이를 도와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전멸전, 섬멸전 갑니다. 섬멸, 섬멸, 화차, 음, 화사. 훌륭하시군요. 저희도 그동안 마그타늄을 모아왔습니다. 모험가님 덕분에 착착 진행되는군요. 어쨌든 마그타늄 상태가 별로 좋지 않군. 놈들도 우리가 마그타늄으로 뭔가 꾸미고 있다는 걸 알아채고 손을 쓰고 있는 건가? 점점 쓸만한 게 보기 어렵군. 하지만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봐야겠지. 바로 작업에 들어가겠네. 최대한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시원한 콜라라도 마시면서. 중장님, 그란딘의 발전소에 거인 보투라라는 무적의 괴물이 있다고 합니다. 아, 잠시 숨 돌릴 틈도 없군. 무적의 괴물이라니 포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 안톤처럼 어떤 공격도 통하지 않는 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발견되었다는 걸 보니 포만이 보낸 하수인 같아요. 무적의 괴물이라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파트리스, 사뮤엘, 피츠, 지금까지 안톤의 능력을 고스란히 가진 놈은 없었네. 고작 포만의 하수인이 그런 능력을 가졌을 것 같지 않군. 뭔가 눈속임 있는 게 아닐까? 눈속임이요? 아니면 어떤 장치나 놈의 동료가 그놈에게 힘을 나눠주고 있는 거겠지. 찾아가 봐야겠군요. 허무의 포만을 만나기 전에 방해받을 순 없죠. 뭔가님, 같이 가시죠. 점점 날 부하로 부려먹고 있어.
숲에서 기를지 마오.
야! 머리 좋아. 리베르 몸, 머리 좋아.
발전기를 먼저 따사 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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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 죽어라!
그래서 기대지 마오.
사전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맞닥뜨렸다면 당황스러울 만도 하군요. 하지만 생각보단 별거 아니었습니다. 제가 직접 왔으니 당연히 쉽게 끝나겠지만요. 하하하. 개그 잘하네. <laughs> 무적이란 괴물은 처치했나? 다행이군. 이쪽도 개조가 끝났네. 그렇습니까? 그런데 왜 코는 모래 씹은 표정인 거지? 뭐 보시면 알아요. 뭐 그래? 아무튼 준비가 됐으면 출발하지. 상황법은 콘이 알고 있다면서? 에이, 뭐 늘 하던 대로이긴 한데요. 음, 음? 왜, 왜, 왜? 왜 삐진 건 느낌이냐? <laughs> 케이블을 못 써. 근데 아저씨 부하한테 너무 무정한 거 아니요? <laughs> 오케이, 포만 잡으러 갑시다. 아, 포만이 아니었군. 아참, 싸울 수는 있는 거냐? 이대로 허무의 포만과 싸우러 가야 하는데. 싸울 수 있습니다. 죽어도 싸울 겁니다. 그럼 문제없으면 가지. 뭔가니 드디어 모든 준비가 된 것 같군요. 허무의 포만을 쓰러뜨리고 그란딘의 발전소를 되찾읍시다. 오케이! 이렇게 내가 확실하게 대답을 하는 이유는 다음 시간에 <laughs> 다음 주에 허무의 포만을 잡고 안톤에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안톤을 보게 되는군요. 안톤을 본다 해도 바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일단 안톤이라도, 안톤 면상이라도 한번 보면은 희망이 보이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던파 오리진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